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J 체크메이트 들어갑니다. 미믹크리맨 실황 플레이 두번째 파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저번 파트에선 말이죠, 이제 이 미믹크리맨이 용사를 죽이기 위해서 태양검이라는 엑스칼리버 같은 전설의 검을 손에 넣어서 용사를 없애려고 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만, 네, 그 태양검을 얻기 위해선 이 고양이한테 금보검을 바쳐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일단 그 금보검을 얻으러 일단 필드를 탐색해볼까 합니다. 일단 좀 더 탐색을 해보죠. 슬라임은 뭐 일단 잡고, 무서워 보이는 소 일단 넘기고, 얼룩말 사냥꾼 일단 있으니까 넘기고, 건달이 떨구는 건 빵이었나? 빵이었죠? 일단 넘기고, 노파가 떨구는 건 보석이었나? 오케이. 까마귀가 떨구는 게 뭐였지? 일단 넘겨보죠. 넘기고, 자고 있는 사이에 도난당하다니. 소생의 불찰. 에도? 에도가 이거 아닌가? <laughs> 유성펜으로 참철도라 써있는 칼. 그러면 이 검을 쟤한테 한번 줘볼게요. 일단 노파한테 이거 주고, 이거를 까마귀한테 주고. 오케이. 아, 계란 하나 있었네. <laughs> 칼집 사무라이. 얘한테 이거를 주면 되지 않을까? 이건 소생의 참철도! 으기야! 오케이. 백미로 만든 주먹밥. 동방에선 물고기와 함께 먹는다. 물고기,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얻었네요. 저거를. 세이브를 일단 다른 곳에서 해놓을까? 해놓고. 박삭한 엘프. 햄버거는 어떤 맛이 나는 걸까? 한번 먹어보고 싶네. 햄버거, 아, 이젠 안 돼. 초콜릿이 먹고 싶어. 얜 초콜릿이네. 일광욕 다이어트에도 이젠 질렸고, 하. 얘는 푸딩이고.
형, 나 초코코로네가 먹고 싶어.
방금 산 개빵 줄 테니까 참아. 응? 초코코코로네? 초코코로네? 뭐지? 오늘도 그다지 낚시 못했어. 낚싯대. 이 임무가 끝나면 스시를 잔뜩 먹을 수 있다. 으히히히. 얘 아까 전에 걔 아닌가? 빨리 이 편지를 전해야만. 그러면 일단 합성으로 햄버거를 만들어내고, 푸딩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 우유랑 달걀이랑 하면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해보죠.
되라! 오, 오케이. 푸딩이 됐네요. 이걸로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 일단 엘프한테 햄버거를, <laughs> 방금 전에 자판기에 판다고 돼 있지 않았나? 일단 합시다. 꿀꺽. 으기야. 오케이. 뭐지? 상태 이상을 막아주는 리본. 이 게임에서 무의미하다. 아, 있죠, 이런거. rpg 게임 같은데. 초콜릿은 아직 없고, 우르슬라한테 푸딩을 줘봅시다. 내가 먼저 발견했다구! 으기야. 오케이. 마녀의 트레이드 모자. 이거를 마을에 있던 그 꼬마한테 주는 게 아닐까? 일단 세이브 해놓고, 여기서 필요한 건 초코코로네랑 초콜릿이랑 낚싯대, 그리고 스시. 오케이. 여기서 한번 봅시다. 쇼핑 중인 마담. 최근 또 물가가 올라서 너무 힘드네. 우르슬라 건강하려나? 우르슬라, 어? 리본 달아서 귀여워 보이는 편이 좋으려나? 사랑에 빠진 여검사. 허. 그 사람 초콜릿 받아주려나? 야, <laughs> 도둑고양이. 지긋. 갯방을 입에 물곤 어디론가 사라졌다. 갯방? 기사단장. 기사단 규율 1. 마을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기사의 사명. 기사단 규율 2. 고양이는 모두 보호하라. 가버렸네. 어? 얘, 아까 전에 국왕이 떨군 사진에 있던 애 아닌가? 댄서 타니아. 다음 스테이지엔 뭘 입을까? 뭔가 좋은 의상 없을까? 비행우편부. 오늘도 열심히 편지 배달해볼까? 빨리 하지 않으면 해가 져버릴 거야. 여기서 마담한테 이거를 주는 걸까? 이게 그 우르슬라라는 마녀한테 얻은 거니까 이거를 주면 되지 않을까? 일단 해봅시다. 어라? 이건 그 아이 모자잖아. 으갸! 오케이. 정말 튼튼한 마법의 실. 낚시실로? 오케이. 이걸로 낚싯대를 만드는 걸까? 리본 달아서 귀여워 보이는 편이 좋으려나? 여기선 이 리본을 쓰는 것 같죠? 한번 해봅시다. 죄송해요. 잠깐 빌릴게요. 으갸! <laughs> 오케이. 초콜릿. 이 초콜릿으로 이제 여기에 있는 이거 그 낚시꾼한테 주면 될라나? 그 인어한테 주면 될라나? 일단 넘기고 트렌트한테, 토렌트? <laughs> 트렌트한테 초콜릿을 줘봅시다. 조금이라면 괜찮겠지? 조금만. 야! 오케이.
트렌드의 나뭇가지. 아, 이거 그거 아닌가요? 이걸로 이거랑 이걸 합성하면 낚싯대가 되지 않을까? 오케이, 역시 아주 좋은 낚싯대. <laughs> 포켓몬스터가 생각나네. 이걸로 낚시꾼한테 이걸 주면 되지 않을까? 섹시하신 낚시꾼 누님 일로 오시지요. 이 사람 낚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야. 오케이. 스시, 물고기. 아, 잠깐만. 이거 합성하면 스시가 되는 거 아닐까? 잠깐만, 그러면 주먹밥, 스시. 됐다! <laughs> 뭔가 엄청 간단하게 되고 있네? 일단은 세이브 해놓고. 어이 닌자, 너 아까 전에 팬티 훔쳤지? 이 스시를 먹고 그 팬티를 내놓으시지. 환상인가? 으야. 오케이. <laughs> 국왕에게 전해진 편지. 숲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이거를 편지 배달부한테 주면 되는 걸까? 일단은 이거를 그 편지 배달부한테 주면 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 다른 곳 맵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주기 전에 여기 미스터리 에그.
난 미스터리 에그야.
중요한 걸 잃어버려서 곤란하다 싶으면 또 와. 중요한 걸 잃어버리면? 여기선 얘만 나오나 보네요. 오케이. 여기선? 아, 아무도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바로 갑시다. 얘는 아직 안 좋네. 얘한테, 비행 우편부한테 이 편지를 줍시다. 이런 곳에 포스트박스가 있었나? 뭐 상관없지 뭐.
으랴.
아, 아니네. <laughs> 국왕님한테 전달하자 숲에 새로운 사냥감이 출현. 오케이. 이걸로 뭔가 나오지 않을까? 어디... 어! 변장한 국왕. 어디에 있지? 그 물건은? 이런 모습을 누구한테 보여주기라도 한다면? <laughs> 이미 봤는데. 이제 뭐 하는 거지? 잠깐만. 도감을 살짝 볼게요. 국왕이 바라는 건 사진일까요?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그러면 일단 또 내가 안 준 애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아직 얘는 줬고, 햄버거 줬고, 초콜릿 줬고, 푸딩 줬고, 초코코코레, 아!
오케이, 오케이. 알 것 같다. 일단은 빵을 얻으러 갑시다. 내가 알기론 초코코로네라는 게 그 초콜릿이 들어가 있는 빵을 말하는 걸 거예요. 그걸 얻기 위해서 일단은 빵을 얻으러 갑시다. 오케이. 이걸로 빵을 얻었고, 초콜릿을 가지고 있는 애가 누구였지? 잠깐만, 이걸 보자. 여검사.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것 좀 필요하네. 그러면 햄버거를 하고, 이것도 참 큰일이네. 이걸 또 해야 된다는 게. 그러면 일단 고기랑 빵을 한 번 더 얻으러 갑시다. 오케이. 고기랑 빵을 일단 고기 얻고, 빵 하나 더 얻고, 여기서 이제 고기! 오케이! 이걸 일단 햄버거를 한 번 더 만들고, 이런 다음에 이제 그 엘프한테 한 번 더 이걸 줍시다. 오케이. 그런 다음에 여검사한테 이 리본을 주면, 오케이, 초콜릿. 이런 다음에 이제 이걸로 하면 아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초코코로네. 코로네에 들어간 초콜릿엔 꿈이 있다. <laughs> 이 초코코로네라는 게 일본에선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만, 아닌가? 이 빵의 전문적인 이름이 그런 건가? 이게 간단히 말하면 소라빵이에요. 소라빵. 소라빵, 그 초콜릿 들어있는 소라빵 있죠? 그거예요. 오케이. 그럼 일단 갑시다. 어디 있지? 여기 있다. 형, 나 초코코로네가 먹고 싶어. 여기 있어. 봐, 이걸로 됐지? 다행이야. 이야, 오케이. 개 모양을 한 펑키한 빵. 이걸로 고양이인가? 이걸로 고양이일까? 근데 고양이 이미 개빵 물고 있다고 하지 않았나? 이거 먹어봐. 슬쩍. 어? <laughs> 얻었다. 상자 안이 마음에 든 건지 그대로 웅크려 앉은 고양이. <laughs> 개빵으로 이런 게 고양이를 얻어지다니 참 신기하네. 고양이 개빵으로. 오케이. 이걸로 이제 그 기사단장님! 나의 고양이를 봐줘요. 어떻게 생각해요? 이리 오렴. 자, 이리 와. 이야, 오케이. 이걸로, 아, 이거다. 메이드복. 메이드복이란 이명을 가진 마엘. 이걸로 얘한테, 이 댄서한테 이걸 주면 되지 않을까? 세이브 해놓고, 오케이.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 한번 입어볼까? 으기야, 오. 이것은 이것은, 이걸 설마 하는데 이걸 국왕한테 주는 걸까요? 일단 줘봅시다. 여기 있다. 자, 국왕. 당신이 찾고 있는 것은 이 향기로운 팬티인가? 오, 티냐짱의 팬티! 이야, 오케이. 국왕이 돼가지고 팬티를 찾고 다녀. 금보검. 등에 꽂아서 사용한다. <laughs> 등에 꽂아서? 이거를 이제 주면 되지 않을까? 가져왔성.
그거면 설마 진짜냐? 대체 어떻게, 이게 태양검을 손에 넣을 열쇠가 될 거냐?
뭔데? 말 그대로 열쇠네. 단순한 열쇠인 듯하다. 아.
농담이다냥. 자, 여기.
오.
진품 of 진품. 우리 가게 명품 태양검이냥. 힘들어서 손에 넣어서, 힘들게 손에 넣어서 넘기고 싶지 않다냥. 네 실력을 꿰뚫어보고 거래해도 좋다고 생각했냥. 사실은 솥불투구 남자가 가진 금주화가 너무 갖고 싶다냥.
솥불투구 남자?
하지만 꽤나 틈이 없어서 어깨가 빠질 것 같다냥. 혹시 얻어준다면 기쁘게 교환해주겠다냥.
오케이, 피스. 알겠습니다.
녀석이 태양검을 가지고 있나?
아, 아니네. <laughs> 용사가 말한 거였어. 근데 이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새 사냥감 출현. 일단 세이브 다른 곳에 해놓고. 이걸로 고양이 개는 이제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용사한테 죽이거나 죽임당하거나 하진 않겠지? 일단 진행해봅시다. 새 사냥감이 나왔다고 하니까 노파한테 일단 이걸 줄까? 아, 일단 주지 말자. 주지 말고. 주지 말고. 어? 어디 간 거지, 이 도둑놈. 얘한테 이거 주는 거 아닐까? 달걀.
으기야.
<laughs> 오케이. 솥불투구 전사. 이대로면 집에 돌아갈 수 없어. 이건 딱 봐도 열쇠 주는 것 같은데. 소리 좀 줄였어요. 열쇠를 얘한테 주면 될라나? 이걸로 집에 돌아가세요. 오, 여기 있었나? 우기야. 오케이. 어? 금조각. 보니까 이거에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것 같네요. 이거 두 개를 전부 다 얻어야 되는 것 같네. 일단 세이브를 해놓고 다른 곳에 한번 가봅시다. 아무도 없는 듯하다. 여긴? 없네. 여긴?
야키토리라도 먹으면서 한잔하고 싶다. 야키토리? 이거 아닌가? 냄새 좋은 야키토리. 잘 구워진 것이 식욕을 땡긴다. 이거 받으세요, 야키토리. 오, 좋은 냄새. 이야. <laughs> 뭐지? 작지만 가볍고 튼튼한 갑옷. 참고로 말하는 건데 야키토리라는 건 우리나라 말로 닭꼬치라는 뜻이에요. 네, 똑같은 겁니다. 콜라라는 음료는 어디서 파는 걸까? 불의 정령. 정말이지 어째서 이렇게 더운 거야? <laughs> 불의 정령이니까요. 미스테리 에그. 여긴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여기는 뭐지? 눈사람. 역시 갑옷이 없으면 멋지지 않습니다. 얘한테 이건가? 이거 받아, 갑옷이야. 이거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야, 오케이. 에스키모. 전구리라도 해먹을까? 진홍의 보석. 일단 전골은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넘깁시다. 일단 불을 피워야 되는데. 불. 숯불투구 마법사. 전설의 냄비를 찾아 여기에 왔지만. <laughs> 전설의 냄비? 이대로라면 저녁 시간에 늦을 텐데. 어디론가 가버렸다. 알케미스트.
이 거대 문서와 현자의 돌만 있다면.
설마 이건가? 현자의 돌? 마치 강철의 연금술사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도구입니다만. 이거 눈사람이 가지고 있던 건데 이거 맞나?
오, 이것이 바로 현자의 돌!
우야, 오케이. 고대 문명의 기술이 적힌 오래된 문서. 이걸로 뭔가 하는 건가? 일단은 세이브 해놓고. 다른 건 딴 게 없었죠? 얘한테 이걸 주면은 이걸로 불 피우지 않을까? 이걸로 불 피워봐요. 아니네. 아무도 없는 듯하다. <laughs> 고양이 죽은 거 아니야? 그러면 일단 세이브를 해놓고 이거를 줄만한 녀석이 있었나? 이걸 줄만한 녀석이 달걀 없고, 없고, 없고. 미스테리 에그. 고대 문명이 적힌 오래된 문서, 이게 뭐지? 오래된 문서. 뭘까? 잠깐 이걸 봐볼까요? 여기서 뭔가 힌트가 나올지도 몰라. 금조각. 여기 있는 게 금조각일 텐데.
고대 문명이 적힌 오래된 문서. 이걸로 뭔가를 하는 건가? 아, 설마 이거랑 이거를 합치는 게 아닐까? 왜 이걸 합쳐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걸 한번 합쳐볼까요, 그러면? 그러면 일단 중요한 게 여기에 있는 전사한테 닭꼬치를 줘야 되니까 닭꼬치를 얻을 수 있는 데가 분명 여기였을 터. 얻고, 일단 이거 얻고, 이것도 뭐 얻고, 얘한테 이걸 주고, 오케이, 야키토리. 이걸로 얘한테 야키토리를 주고, 오케이, 갑옷. 이제 눈사람한테 현자의 돌을 얻고, 이거랑 이거랑 합치면은 뭔가 나오지 않을까? 일단 해볼게요. 가랏! 에? <laughs> 검은 액체. 고대 기술로 만들어진 검은 액체. 이거 딱 봐도 콜라 아니야? 딱 봐도 코카콜라 같은데? 이거를 일단 불의 정령한테 줘봅시다. 왜 이걸 합성해서 이게 나온지 모르겠지만. 이거예요, 콜라. 코카콜라. 차가워 보이진 않지만 뭐 상관없지 뭐. 칼칼해! <laughs> 물 먹어가지고 지금 증발한 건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영원의 불. 이걸로 에스키모한테 줘봅시다. 이걸로 이제 해먹어요, 뭐라도. 보물상자가 끓고 있네? 딱 좋아. 으야. 오케이. 오래 사용한 냄비. <laughs> 뭔가 들어있는데? <laughs> 냄비가 아니고 안에 뭔가 재료가 들어있는데? 일단 이걸로 얘한테 이거를 줘봅시다. 이것이 전설의 냄비! 동생도 기뻐하겠지? 으야, 오케이. 이걸로 이제 좀 더 모았는데? 어? 한편 그때. 어? 정말 이곳에 태양검이 있는 건가?
물론이다냥. 저기 그보다도 대금은... 용사님한테 돈을 받는다니 그럴 리가 없다냥. 이 녀석은 여기서 처리해야 된다냥. 분명 안쪽에 둔 기억이 난다냥.
치, 더러운 창고구만.
크크, 설치해둔 폭탄에 날아가 버려라냥.
어?
용사 녀석, 각오해라.
에? 에?
선배.
아! 스스로 추격해 올 줄이야. 이런 송사리 같은.
저 보물상자 미미견냥.
아, 그랬어. 이건 무슨 짓이지?
아, 난 아무것도 모르냥.
치, 또 아닌 건가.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후배가 죽었어. 아, 후배가 이렇게 사라질 줄이야.
금자는 있냥?
일단은 이거랑 이거를 합치면 될 것 같으니까 이걸 합체해봅시다. 오케이, 금주화. 이걸로 이제 스토리가 진행될 것 같네요. 자, 금주화야.
오, 이 질감, 눈부심, 가공감, 멋지다냥. 빨리 넘겨라냥.
가져가.
치, 알겠다냥. 자, 원하던 태양검이냥.
이제 미믹도 완전히 좀 머리가 돌아가게 됐네요. 오, 태양검.
금빛으로 빛나는 성검이라고 해서 가져와 보니 실제로 그렇지도 않으니 이젠 아무래도 좋다냥. 그럼 또 이 상품 재고를 넣으러 간다냥. 비켜라 비켜.
이걸로 이제 된 거 아닌가? 필드의 모든 사냥감이 출현. 오, 숲의 용사가 출현하였습니다. 벌써? 벌써 용사가 나왔네. 일단 해놓고, 태양검이라 불리는 성검, 태양의 문양이 새겨져 있다. 아이템 도감은? 몇 개 빠져있는 게 있네요. 아, 여기에 뭔가 있는 <laughs> 걸 봐서 태양검을 그냥 주면 안 될 것 같아. 태양검에 뭔가를 합쳐서 진짜 태양검을 만들어내가지고 그걸 용사한테 주는 것 같은데, 이것들도 뭔가 필요한 것 같네. 금조각 두 개라 합성. 이걸로 이걸 해서 뭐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여기 있는 필드의 모든 몬스터들이 나왔다고 하니까 일단 살펴봅시다. 일단 슬라임. 지금 약초가 엄청 많네. 일단 약초를 주고 얘도 줍시다. 고기를 먹고 싶다. 일단 주지 말고 약초를 주고, 약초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 주고, 원망의 목에 일단 넘기고, 꽐라. 아, 이제 전부 다 진짜 나오게 됐네요. 이걸로 끝인 것 같네. 다음엔 여긴 마담, 장난꾸러기, 여검사, 견습 마법소녀, 고양이, 분노의 셰프. 어이, 기다려, 이 도둑 고양이가! 매번 누리지 빵만 노리고. 기사단장, 댄서, 수녀, 우편부. 우와, 이건 꽤 애들이 많이 나오게 됐네요. 박식한 엘프.
세이브를 해놓고, 초콜릿, 우르슬라, 고블린 형제, 낚시꾼, 요정, 닌자, 용사, 태양검. 대체 어디 있는 것인가? 다른 맵도 한번 가볼까? 여도적, 던전쥐, 해골, 병사, 정령, 방황하는 마검. 나보다 강한 무기는 어디 있는 것인가? 검을 맞대보면 힘이 돌아올 터. 신부. 유혹을 버리고 평화를 위해 자신을 다스리는 겁니다. 금단 현상이 빨리 초콜릿을! 뭐지?
이거 주웠는데 형 물건이야?
오! 암상인 니키타.
비싼 물품을 찾는 것도 고생이라냥.
이게 뭐지? 이게 뭐지가 아니고 이걸 일단 얻었네요. 미스터리 에그 덕분에 이걸 얻었네. 여긴 눈사람, 산타클로스, 에스키모, 마법사, 사과가 있다고 해서 찾아온 늑대.
항, 사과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 딱 봐도 그거 뭐였지? 늑대와 향신료였나? 그거 아닌가?
끙, 없었어.
알케미스트, 얼음의 정령, 모피라도 껴입지 않으면 동사할 거야.
매취!
고제 빙룡, 마검사, 월간검, 어디 있는 거냐? 여긴 이게 다인 것 같네요. 일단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이 정도인 것 같고, 일단 용사한테 이 태양검을 한번 줘볼까? 아마 이걸로 되지 않을 거라고는 생각하는데, 일단 이걸로 태양검을 한번 줘봅시다. 배드 엔딩이 나와도 뭐 그건 배드 엔딩 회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일단 줘봅시다. 자, 태양검이야 용사여, 이걸로 너와 결착을 낼 때가 왔군. 이 검은 비슷하지만, 아니야, 함정인가? 어? 역시 태양석이 필요한가? 치. 태양석? 배드엔딩 2 역관광. 플레이 시간 43분 47초. 75%. 계속합시다. 아, 이런 이런. 배드엔딩 하나 봐버렸네요. 뭐 배드엔딩을 보는 건 뭐 저한테 있어서는 뭐 배드엔딩 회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리 기분이 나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 태양검에 최종적으로는 태양석이란 걸 끼워가지고 이제 진정한 태양검을 탄생시키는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하면 태양석을 얻을 수 있을지. 이 고양이가 뭔가 되는 것 같네. 그리고 초콜릿이 뭔가 되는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그럼 이제 녹화 시간이 꽤 됐기 때문에 이번 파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마 다음 파트로 최종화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이 미미크리맨도 네, 꽤나 짧은 게임이기 때문에 엔딩은 금방금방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런 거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요. 다음 파트에서 봬요.